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수님 두근두근 기다려 예수님과 함께해. 주님 사랑 안에서 천국 백성 되었죠. 주님 사랑 나누며 영원하게 살아요. 예! 두근두근 기다려 다시 오실 예수님. 두근두근 기다려 예수님과 함께해. 주님 사랑 안에서 천국 백성 되었죠. 주님 사랑 나누며 영원하게 살아요. 예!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 말씀 배워보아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심판이 있어요 예요. 본문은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팔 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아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아멘. 친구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당신은 죄인이에요. 땅, 땅. 당신은 죄가 없군요. 땅, 땅. 그래요. 법정에서 판사가 어떤 사람이 죄가 있는지 또 없는지를 가릴 때 내는 소리예요. 죄인은 이 망치 소리를 듣고 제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라며 엉엉 울 거예요. 하지만 죄를 짓지 않은 사람은 이 망치 소리를 들으면 우와 감사합니다 라고 외치며 기뻐서 펄쩍펄쩍 뛰겠지요. 죄인을 가리는 이 망치 소리가 온 세상에 땅, 땅 크게 울릴 날이 올 거예요. 과연 그날은 언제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알아보아요. 다 같이 말씀 속으로 숑!
오늘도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괴롭힘을 당했어요.
나도 그래요. 도대체 언제까지 유대인들이 우리를 놀리고 미워할까요? 너무 억울해요. 우리가 뭘 그리 잘못했다고 이렇게 무시하고 화를 내고.
여기는 데살로니가 교회야. 유대인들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괴롭혀서 힘들어하고 있어.
사랑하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 여러분, 힘들고 괴로워도 화내거나 슬퍼하지 마세요. 눈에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 난 못 믿어.
예수님 말씀대로 살라고? 어, 난 싫어. 너나 잘 믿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은 모두 죄인이며, 여러분의 믿음을 흔들고 괴롭힌 사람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심판하실 겁니다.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 예수님을 믿고 말씀대로 사는 사람은 의인이라 하실 겁니다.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하실 일을 우리 큰 소리로 한번 대답해 볼까요? 네, 맞아요. 심판이에요. 예수님이 심판하실 때 우리 친구들을 무엇이라고 부르실까요? 네, 바로바로 의인이에요. 예수님을 믿고 말씀에 순종한 친구들은 의인이라고 불리게 될 거예요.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행복하게 사는 상을 받게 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의인이라 부르시고 영원한 상을 주실 날이 기대되나요? 그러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일이 있어요. 먼저 예수님이 심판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심판을 기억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힘이 생겨요. 다음으로는 믿음을 잃지 않도록 항상 깨어서 기도해야 해요. 어떤 어려움이 와도 예수님을 끝까지 믿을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예수님은 믿음이 있는 사람만을 의인이라고 부르시기 때문이에요. 마지막으로 심판의 날을 기억하며 항상 준비해야 해요. 기도하고 또 말씀을 읽으며 몸과 마음을 거룩하게 가꿔야 해요. 지금부터 항상 깨어서 기도하고 준비하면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심판하실 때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멋진 모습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상을 받게 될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심판이 있어요. 또 심판의 때를 위해 항상 깨어 기도하고 준비해요. 우리 큰 소리로 한번 외쳐볼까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심판이 있어요. 심판의 때를 위해 항상 깨어 기도하고 준비해요. 네, 잘했어요.
네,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다시 오실 소망을 우리가 갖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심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꼭꼭 기억하며 하나님 말씀 안에서 순종하고 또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